독서는 빡세게 하는 겁니다. 책은 일이어야만 됩니다. 책 읽는 게 취미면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. 책을 왜 읽어야 되냐, 뭐 이런 질문을 제가 받았거든요. 제가 어려서부터 살면서 세상사에서 그렇게 궁금했던 여러 가지, 왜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할까, 왜 이런 일은 벌어지는 걸까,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게 책을 읽으면서 가지런히 정리가 되는 너무너무 황홀한 경험을 밤새도록 한 거거든요. 야, 이게 뭐 이런 게 다 있지? 밤을 새워서 다 읽었습니다. 거의 씹어먹을 정도로 읽었거든요. 그래서 그, 그 기분을 이루, 이루 말로 표현하기 힘들었습니다. 책이라는 건 내가 모르는 분야의 지식을 얻기 위해서 그 분야의 누군가가, 전문가가 책을 써놓은 거거든요. 기획해서 내가 모르는 분야를 공략하는 겁니다. 안 읽힙니다. 그런데 읽다가 보면 그 분야의 책을 한 권 읽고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모르다가도 또 다른 책을 두 권째, 세 권째 읽으면 책장이 넘어가기 시작합니다. 참 신기하게도 내가 읽고 있습니다. 그런 식으로 해서 내 지식의 영토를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는 게, 그게 저는 진정한 독서라고 생각합니다. 책은 일이어야만 됩니다. 책 읽는 게 취미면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. 책 읽어봐야 눈만 나빠집니다. 독서는 빡세게 하는 겁니다. 독서를 뭐 이러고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그래야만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또 백 세 시대에 그 많은 일들을 하면서 엄청난 경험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. 한 가지만 알아가지고는 이제는 절대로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아닙니다.